안녕하세요. 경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창원시 성산구 가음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80% 금액으로 경매 입찰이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최초 감정가 대비 약 1억 3,600만원 하락한 금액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물건입니다. 먼저 매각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2023타경의 5300번, 물건 56평 행입니다. 감정가는 6억 8,400만원이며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80%인 5억 4,720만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입찰기일은 2025년 9월 2일로 길이 잡혀 있습니다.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서남향으로 있으며 거실, 큰 방 안에 드레스룸하고 화장실이 있고 침실이 작은 방이 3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장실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소개 물건 창원자이 아파트가 요 위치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성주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남산중학교, 남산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권으로는 이 가음정 전통시장과 가음정 대시장 요 시장이 아주 활성화된 곳이고, 여기에 가음정 민원센터도 있고, 여 경남은행 생활 편의시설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교통도 편리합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실거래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4년도 10월 달에 6억 8,511층이 됐고요. 2023 8월 달에 15층 꼭대기층이 6억 4천, 13층이 6억 4천, 2024년 6월 달에 6억 4천 13층, 7월 달에 6억 7천 5층짜리가 한 거에 거래가 됐네요. 실거래가에는 6억 한 4천에서 6억 8천 500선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매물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101동에 요게 7층이 7억에 나와 있고요. 101동에 7층, 이건 똑같은 물건 같습니다. 103동에 15층 7억, 거의 뭐 7억에 나와 있는데 6층이 한 개 6억 6천에 나와 있는 게 있네요. 마무리하자면 창원 성산구 가음동에 위치한 자이아파트 56평형이 2024년 10월 달에 실거래 가격이 6억 8,500만원인데 현재 최저가 5억 4,720만원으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물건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법원에 정식 등록된 경매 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입찰, 낙찰 이후 절차까지 한꺼번에 원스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찰 의뢰해 주시면은 권리분석, 입찰, 낙찰 이후 절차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